인터넷에서 이런 글을 한번 봤습니다. 제 나이 20대 후반인데 먼 것 같은 30대를 바라보게 됐다. 20대를 시작할 때는 멋진 사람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노력은 안 하고 생각만 해서 그런지 막상 30살이 되니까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것 같다 하면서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허전해지고 왜 이렇게 답답해지는지 이렇게 자신의 허전함과 답답함을 표현했습니다. 그 다음에 글이 재밌는데요. 어디를 가보려고 합니다. 인천에서 유명한 집, 점을 잘 본다는 연매와 신당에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런 글이에요. 제가 아, 그렇구나. 그 아름다운 나이, 그 젊은 나이, 그렇죠? 육체적으로 아름답고 젊어도 마음의 답답함과 허전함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뭐 나이를 다 뛰어넘어서 마음의 답답함을 가지고 있고 또 허전함, 허무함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이 그것을 기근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없는 것이죠. 뭔가가 없습니다. 다른 것을 다 갖고 있는데 이것이 없기 때문에 너희 마음이 답답하고 허전하고 그렇죠, 허무하다. 아모스는 그것을 하나님이 보내신 기근이라고 말하면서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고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죠? 요즘처럼 여러분 세상에 먹을 것이 얼마나 참 널려 있는지요. 왜 이렇게 요리 잘하는 사람도 많아요. 나는 우리 교회만 요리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세상에 널렸더라고요. 그렇죠? 다른 데 가가지고 우리 성도들만 요리 잘한다 그러면 어떡해요? 이상한 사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마실 것도 왜 이렇게 많습니까? 그런데 영혼의 주림과 갈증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모스는 그 이유를 뭐라고 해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무엇을 듣지 못한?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모스 보니까 특별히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이 바다의 저 바다까지, 북쪽의 동쪽까지 온 세상을 비틀거리며 하나님 말씀을 구하려 다녀도 얻지 못하여 다 갈아여 쓰러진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얻지 못하여 갈아여 쓰러지는, 그런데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들이 그렇다고 말합니다. 여기는 가장 인생의 아름다운 때, 가장 화려하고 힘이 왕성한 시기여도, 인생의 황금기에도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쓰러지고 그렇게 허기진, 답답하고 허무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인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례요한 때가 바로 그랬습니다. 예수님 오실 그때가 세례요한 6개월 앞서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했는데 그때가 캄캄한 하나님 말씀이 없는 암흑기였습니다. 400년 동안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말씀이 임하지 않습니다. 선지자가 나타나질 않아요. 사람들이 그 기갈로 인하여서 쓰러지고 넘어지고 그런 때가 바로 400년의 말씀이 끊긴 바로 예수님의 오실 그때였습니다. 말씀이 끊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자연히 사람들의 마음, 이스라엘의 마음도 사람들의 마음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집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예배에 주일마다 참여해야 되냐면 말씀을 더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말씀을 갖지 못하면 인생이 하나님과 멀어지면서 자신이 주인이 되고 세상과 친해지게 됩니다. 문제는 하나님과 멀어지고 세상과 친해 자신이 가까워지면 뭐가 문제냐면 우리 인생이 지고 있는 죄의 문제나 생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이죠. 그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 사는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 땅에 잠시 머무는 육신의 삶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며 영원한 생명을 붙들기 위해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예. 복음 무엇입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이 땅에 태어난 사람, 한 인생이 태어나서 평생에 가장 들어야 할 최고의 기쁜 소식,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이걸 듣지 못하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요. 그때 그렇게 기갈이 심할 때, 기근이 가득할 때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것은 바로 사명자라고 합니다. 사명자는 임무를 맡은 자, 명령을 받은 사람이 바로 사명자이지요. 그가 사명자로 와서 예수님 앞서서 이렇게 외칩니다. 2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셨으니, 같이 읽어볼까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늘 말씀드리지, 하나님 말씀은 한 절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천국, 회개, 회개, 천국. 이것이 그래서 뭡니까? 전도하는 사람들이, 예? 예수 천국, 불신지옥 하나로 충분한 것이 오늘 세례 요한이 외치는 말씀이 복잡하고 심오한 말씀이 아니었어요. 단 한 줄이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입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하나님과 멀어진 인생들, 너희 중심으로, 세상 중심으로 살고 너희 중심 주인, 자신이 주인 되어 살아가는 너희의 삶 속에 돌이키라는 얘기죠. 회개라는 것은 뭐 단순히 마음을 돌이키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선 인생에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라는 그런 말씀이 회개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야 너희가 천국을 소유하고 천국을 경험하게 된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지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나라, 우리에게 영원한 죄를 사함받고 소망을 주시는 나라, 그 나라가 왔으니 그 나라에 너희가 그 나라의 사람이 되고 그 나라의 소유가 되고 그 나라의 삶을 살기 위해서 회개할 것을 외치는 사명자의 외침을 그 땅에, 어두운 땅에 빛으로 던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세례요한의 회개하라 천국에 대한 이야기는 마태복음 전체가 천국을 가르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국은 제가 천천히 앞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새벽의 말씀을 보면서 세례요한에 살았던 사명자의 삶을 저는 참 감탄스럽고 너무 뼈저리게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습니다. 그가 이 사명을 위해서 보냄받았고 사명을 위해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살펴보면서 큰 도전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그런 도전의 말씀이 세례요한의 삶 속에 담겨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세례는 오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는 말씀을 사람들에게 선포하면서 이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사명자로서의 삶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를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는데, 그의 삶의 모습을 4절에 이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고 그렇게 그의 삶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입은 옷과 그리고 먹은 음식을 살펴보니까 그의 삶의 터전은 우리처럼 일반적인 가정집이 아니었고 바로 광야가 그의 삶의 터였던 것을 우리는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 여러분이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는다면 지금 세상에요, 여자분들이 만약에 낙타로 가죽으로 다 가죽을 입고 가죽 허리띠를 띠면 내 허리띠 좀 보라고 이렇게 가죽 허리띠라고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그죠? 굉장히 이렇게 어떻습니까? 자연산 어떤 고급스러운 옷을 입은 것 같고, 먹는 거 보세요. 예, 여러분 뭐예요? 메뚜기 먹고 석청, 돌에 있는 꿀을 먹는데 얼마나 뭡니까? 건강식입니까? 그렇죠? 세례요한은 참 건강하게 살았겠구나. 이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고 오산을 넘어서 이건 큰, 아주, 뭡니까? 세례요한을 모독하는 죄입니다. 사실은 당시에 세례요한의 삶은 자신의 삶에 취할 수 있는 최소한의 것을 취한 삶입니다. 최소한의. 낙타 털옷이라는 것은 낙타의 가죽옷이 아니었습니다. 낙타의 털로 짠 허술한 옷이었습니다. 그가 먹은 음식 메뚜기와 석청. 메뚜기는 당시에 성경을 연구하는 분들이 찾아보니까 세례요한이 거했던 광야에는 메뚜기가 흔하지 않았답니다. 어쩌면 이것이 그 탕자가 먹었던 쥐엄 열매 같은 것이 아니었느냐, 그렇게 성경을 사람들이 연구해냈습니다. 그리고 그가 먹었던 석청이라는 것이 건강한 꿀보다도 어떤 나무 열매가 돌 사이에 떨어진 그러한 나무 열매 마른 것이 아니었겠느냐, 그런 성경을 당시의 상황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세례요한의 삶에서는 자신의 삶을 자신의 욕심과 욕구를 최소화하는 삶의 자리와 삶의 습관과 삶의 환경을 만들어갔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 말씀이 자신에게 소유될 수 있는 그런 삶의 환경 가운데 자신을 내어놨던 요한의 삶이었습니다. 그가 왜 광야에 있었을까요? 조금만 발길을 옮기면 화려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는 날마다 하나님께 제사가 드려졌고 제 서기관들이 말씀을 낭독하는 소리가 크게 울려 퍼지는, 하나님 말씀이 낭독되고 하나님께 제사가 드려지는 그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지만 그는 그곳에 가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곳에서 어쩌면 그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었을지 모르겠습니다. 화려한 성전에서 수많은 그런 말씀들이 울려 퍼지고 수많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들이 그곳에 가득 찼지만 과연 그곳에 하나님 말씀이 자신의 심령 깊숙한 영혼 깊숙한 곳에 들려왔을까에 대해서 요한은 아마도 그곳에서 말씀을 듣지 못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신의 삶의 환경 어디가 하나님 말씀을 내가 이 맡은 사명자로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가 어딘가를 그가 찾았을 때 그곳이 바로 어디요? 광야였고, 그 삶의 양식이 낙타 털옷을 입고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를 먹고 석청을 먹는 자리가 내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내 가슴 속에 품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자리가 여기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가 그곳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말씀을 보면서 이 시대에 저나 여러분이나 다 살아있는 것이 사명이에요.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있습니다. 교회에 와서 맡은 직분만이 사명이 아닙니다. 내가 이 땅에 숨을 쉬고 있다면 하나님 나를 이 땅에 호흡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바로 사명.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내가 아버지로, 어머니로, 자녀로, 부모로, 남편으로, 아내로 내 살아가는 삶의 사명이 나에게 있습니다. 물론 교회에서 맡은 사명들도 너무 중하지요. 직장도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 부르신 그 콜링, 소명의 자리가 직장이에요. 거기서 나에게 주신 또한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 이 사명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가지고 일해야 되고 이 말씀을 가지고 들려줘야 되는 사명이 나에게 있는데, 저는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고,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삶 속에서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에게 내 삶 속에 임하신 말씀을 가지고 전해주고 이야기해야 될 사명이 있고, 가정에서는 부모로 자녀에게, 자녀는 부모님에게, 직장에서는 내 일터의 사람들에게 나에게 그 땅에 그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의 사명을 주시고 사명자로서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말씀을 보여주고 들려줘야 할 사명이 나에게 있는데, 나는 어디에서 이 말씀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까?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명의 자리에 어디에서 말씀을 받고 있고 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할 일이 줄어들 줄 알았더니 갈수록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렸을 때는, 배울 때는 고생보따리 가방만 하나 메고 다니면 끝날 줄 알았는데, 거기에 일터 나가는 서류 가방, 컴퓨터 가방 하나 들고 다녀야 되죠. 요즘 아이들을 많이 안 낳아서 걱정입니다만, 아이를 낳으면 우리 엄마들은 맨몸으로 걸어가고 아빠는 아이 안고 기저귀 가방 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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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랑쫄랑 따라와요. 가방이 막 늘어나요. 자녀들 시집장가 끝날 줄 알았더니 그 다음에 손주 기저귀 가방 들고 먹을 가방 들고 쫄쫄쫄 따라다녀요. 갈수록 할 일이 많아, 사명이 많아져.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할 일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축복인 줄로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할 일이 많은 게 얼마나 감사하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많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신 한 가지는 너의 삶 속에 임하는 하나님 말씀이 붙들린 삶, 말씀이 임한 삶, 말씀을 가진 자의 삶을 네가 살고 있느냐를 주께서 우리에게 그런 사명자로 이 땅에 세우셨는데, 그래서 내가 그 말씀을 가진 자로, 사명을 가진 자로 살기 위해서는 말씀을 받아야 할 자리에 서 있어야 되는데 어디서 말씀을 받고 있는지. 요한은 바로 그 자리가 광야였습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최소한의 욕심과 욕구와 최소한의 필요를 붙들고 나머지는 하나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면서 그 말씀에 집중하는 그러한 자리가 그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리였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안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크고 작은 사명들이 있어요. 그 사명들을 어떻게 감당하시렵니까? 가장 중요한 건 세례요한이 오늘 말씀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얻기 위해서 광야에서 자신의 필요를 최소화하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했던 그의 삶처럼 나의 삶 속에 하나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자리가 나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요한의 사명의 자리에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의 또 하나의 사명의 삶을 보니까요, 말씀이 임하고 난 이후에 그 말씀을 두려움 없이 증거하는, 전하는 그러한 사명자의 삶을 살았다고요.
그가 외쳤던 것은 회개였습니다. 그런데 그 회개를 외쳤는데 놀라운 사실은 7절에 보니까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요한이 세례 베푸는 곳으로 나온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광경을 우리가 그때 허투루 보면 안 되는 것은, 요한은 광야에 있는 참 평범한 평민을 지나서 한 천민 같은 그러한 아주 걸인 같은 삶을 사는 그런 광인 같은 사는 삶을 사는 사람에 불과한데, 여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요, 당시에 예루살렘 최고의 부와 최고의 권세를 누리는 온갖 권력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이 요한에게 나오는 광경입니다. 신분적으로 어떤 모든 면에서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상대가 바로 요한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그런 사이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나오는 그들을 향해서 요한이 오늘 외친 말씀 뭔지 아십니까? 그들을 보고 이르되 7절에 독사의 자식들아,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고 가르쳐줬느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너희들이 착각하지 마라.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우리 조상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말, 그것이 너희에게 이 돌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능히 만들 수 있다고 하면서 그들에게 온갖 포악해 보이는 그런 거친 말들을 쏟아냅니다. 당시에는요, 지금처럼 그렇게 욕이 많이 발달하지 않을 때입니다. 요즘에는 어떻게 그렇게 이 말 중에 사람들이 마음이 독해서 그렇죠. 욕들을 잘 만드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애들 보면 욕이 아니면 얘기가 안 돼요. 그렇죠? 시작부터 끝이 욕이야. <laughs> 그렇죠. 근데 당시에는 욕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여기 독사의 자식들아, 굉장히 모욕적인 욕입니다. 그러면서 그 천해 보이는 사람이 그 고의적인 높아 보이는 사람들에게 쏟아낸 말들이에요. 정말 모욕적인 말은 이 돌로도 너희 아브라함의 후손을 만들 수 있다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인 것이 너무나 자랑스러웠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너무나 확실하다고 믿었던 사람들에게 요한이 말합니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냐? 돌로도 만들 수 있다고 하는 정말 충격적인 도전의 말을 그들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사명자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받았다면 그 말씀을 가지고 보여주고 들려주는 자의 삶을 사는 것이 사명자구나. 사명자구나. 오늘 우리에게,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무엇이 없어서 기다리고, 무엇이 없어서 답답하고, 무엇이 없어서 허전하고, 무엇이 없어서 고통스러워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받은 사명자들입니다. 우리 안에 임한 말씀이 있다면 두려움 없이 그것을 전해주는, 오늘 세례 요한의 말씀을 전하는, 책망할 것을 책망하고 마땅히 갈 길을 가르쳐줄 수 아는 그런 말씀을 가진 자의 그런 선포와 고백이 사명자 입에서 나와야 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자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주는 사명자가, 부모의 사명자가 되어야 해요. 내 살아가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정말 그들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의 진리를 전해주고 하나님 말씀이 그들에게 있게 만드는 그러한 사명자, 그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해주는 그런 삶을 살아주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 감당해야 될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사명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요즘에는 부모도 자녀에게 함부로 말하지 못할 때를 살고 있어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함부로 말하지 못하는 때를 삽니다. 어떤 분이 그런 글을 썼어요. 한국 교회가 지금 어려워져 가는 이유 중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회적인 변화, 사람들의 어떤 삶의 목적과 삶의 추구하는 것이 달라져서 그렇다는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바라본 사람들 얘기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말씀을 선포하는 말씀의 선포가 회개를 외치고 또 죄를 지적하고 이런 힘들고 어려운 일을 주문하는 그런 설교들을 성도들에게 하지 않고 성도들이 그걸 듣기 싫어하는 그런 때를 맞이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힘들어지는 그런 영적인 어둠에 왔다고 하는 그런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만남 속에, 우리의 모임 속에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하지 않고 말씀이 여러분 우리에게 들려지지 않는다면 우리의 만남과 모임 무슨 의미가 있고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을 말씀으로 기르지 않는다면 그들에게 어떻게 그들의 답답함과 허전함과 허무함을 우리가 바꿔줄 수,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사명자의 길을 오늘 걷도록 주께서 말씀. 그것은 다른 사명이 아닙니다. 요한처럼 그렇게 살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의 삶의 모습 속에 하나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임할 수 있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고, 말씀이 임하면 그걸 가지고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줄 것을 주께서 우리에게 이 2024년 이 시대 우리에게 주께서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사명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안에 우리 교회가 이와 같은 사명자의 길을 걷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들이 사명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임하는 자리에 머물 수 있는 자리, 성도들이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자리에 머물 줄 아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이고, 말씀을 받았다면 그 말씀을 생명을 살리는 말씀 아닙니까? 자녀를 바르게 만드는 말씀이 아닙니까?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 아닙니까? 말씀을 줄 수 있는 사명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교회고, 사명의 말씀을 살아있는 생명을 살려내는 가정이 되고 일터가 되는 그런 우리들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요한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임하는 자리가 나에게 있게 하시고 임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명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2024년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원합니다. 주님. 세례요한의 광야의 말씀 받은 자리가 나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가진 말씀을 줄 수 있는 사명을 이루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옵소서. 주님. 오늘 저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